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예, 비 온 후에 지금 개었는데 공기가 아주 깨끗합니다. 두철이 혼자 풀어놨어요. 대문 좀 닦고 오겠습니다. 나가면 안 돼. 야, 가자 두철아. 예, 두철이가 요새는 지 맘대로 행동을 안 해요. 아, 이런 얘기 하지 말아야 돼. 또 자기 맘대로 행동할라. 뭔 얘기를 하면 무섭거든 나는 아주 그냥. <laughs> 예? 꼭 반대 그런 일이 발생이 돼갖고, 아, 이제 무슨 말을 하기가 겁이 납니다. 예, 녀석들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송화는 따로 풀어놓을 거예요. 녀석들 탄웅이도 볼일 봐야 되고, 탄웅이가 <clears throat> 목줄 매어 있는 상태에서는 밖에서 볼일 잘 안 봐요. 여기서는. 응? 꼭 나가서 볼일 봐야 되는데 큰 거를 잘 못 보더라고. 예. 뭐 지가 정 못 참으면 볼일 보겠지 뭐. <laughs> 근데 풀어놓으면 안 돼. 아우, 이제 그만 쏘고야 돼. 저도. 두철이 어디 갔어? 나갔나 이놈? 아래 내려갔겠지 뭐. 오늘도 뭐 비가 좀 온다는, 예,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. 어휴, 안 나갔다. 아유, 다행이다. 송화 저 녀석은 따로 풀어놓을 겁니다. 따로. 예, 따로 풀어놓으면은 요즘은 그 1시간 이내 들어오더라고요. 전에는 한 2시간 막 이상 걸렸는데 요새는 뭐 20분 빠르게 올 때는, 어떨 때는 30분 이렇게 있다 옵니다. 그래도 바닥이 황토 흙이 아니라, 예, 저 자갈을 깔아놔 갖고 그나마 발이 덜 더러워지죠. 황토 같았으면은, 예, 발이 그냥, 예, 흙에 다 묻어갖고 견사 안에 들어가면 견사 바닥이 또 지저분해지잖아요.
이리 와, 이리. 야, 이리 와. 순돌아, 이리 와. 단웅아, 순돌, 이리 와. 아, 비가 떨어지기 시작하네. 이리 와. 이리 와, 순돌아. 순돌아! <laughs> 이 새끼가 요새는 좀 늦어. 아, 비가 지금 막 쏟아지고 있어요. 예, 모자 좀 쓰고 오겠습니다. 예, 모자를 좀 쓰고 왔어요. 예, 옷이야 뭐 젖으면은 그냥 뭐 세탁하면 되니까. 그러나 머리를 비를 맞추면 이 비가 그냥 정상적인 비가 아니잖아. 대기 중에 떠 있는 그 아주 오염된 어떤 물질, 예, 그런 어떤 안 좋은 성분이 머리를 젖게 되면은, 비를 맞게 되면은 머리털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대머리들이 아마 잘할 겁니다. 뻐꺼들은 그거를 잘할 거예요. <laughs> 아, 그런데 저도 좀 약간 위에 점점 나이 먹을수록 탈모 현상이 조금씩은 있어요. 그래서 비를 맞추면은 예, 안 좋을까봐 제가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. 아, 이놈들아 좀 비 좀 맞추려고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건데, 예. 이쪽으로 와. 이리 와. 순돌아. 이리 와. 비 좀 맞아. 어이, 우리 타릉이가 말 잘 듣네. 이놈 새끼 이럴 때는. 그래, 그래, 그래. 바로 그거야, 내가 원하는 게. 비 좀 맞추고 좀 털고 털고 그러면은 조금은 좀 세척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이렇게 밖에서 기르는 애들 제가 일일이 목욕을 할 수는 없고, 뭐 가정에서 기르는 분들은 뭐 욕실에 들어가서 애들, 예, 뭐 바디워시 뭐 개 쓰는 거 있죠. 그거하고 뭐 샴푸 이렇게 해갖고 목욕시키는 분도 있는데, 예, 저는 뭐 자연 그대로, 자연인대로 자연견하고 이렇게, 예, 비를 맞추는 수밖에 없다는 점. 순돌아! 순돌 꼴통 일로 안 와? 아, 순돌이 이 새끼 또 <laughs> 말을 안 듣네. 응? <clears throat> 순돌아, 이리 와!
그래도 주인이 들어가라 소리 하기 전에는, 단웅아 이리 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리 와, 이리 와. 들어가라는 용어를 쓰면 안 돼. 애들이 다 알아. 비지 맞아, 일로 와, 단웅아. 이리 와. 아이, 휴대폰 젖으면은 <laughs> 또 안 되겠는데, 이거. <laughs> 도저히 휴대폰 때문에 젖으면 안 돼. 자, 들어가, 이제. 집에 들어가. 한참 더 맞추고 좀 털고 막 그래야 되는데. 단웅아, 들어가, 이제. 어우, 거의 폭우 수준으로 내리고 있습니다. 예. 자, 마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뭐야, 안 들어가! 이놈의 새끼가. 끝.